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나이 들면 제일 먼저 늙는 게 어디일까요? 얼굴 주름? 눈? 무릎? 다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장이 제일 먼저 늙습니다. 젊을 때는 어땠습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자동으로 화장실 가고 싶어집니다. 시계처럼 정확하게요. 그런데 50대, 60대 넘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아무리 앉아 있어도 안 나와요. 3일에 한 번 나오면 다행이에요. 힘을 엄청 줘야 나와요. 변비약 없으면 못 살아요. 왜 이렇게 될까요? 장이 늙는다는 건 이런 겁니다. 나이가 들면 세 가지가 일어납니다. 1. 장 근육이 약해집니다. 장은 근육으로 움직입니다. 음식을 아래로 밀어내는 연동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근육이 나이 들면 약해집니다. 마치 팔다리 근육이 빠지는 것처럼요. 그래서 밀어내는 힘이 약해집니다. 2. 장이 말라갑니다. 젊을 때는 장벽의 점액이 충분합니다. 윤활유처럼 미끄럽게 해주는 거죠. 근데 나이 들면 이게 줄어듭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호스처럼 딱딱해지고 건조해집니다. 3. 소화액 분비가 줄어듭니다. 침, 위산, 담즙, 췌장액 이런 것들이 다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음식이 잘 안 녹고 잘 안 내려갑니다. 실제 사례 박순자 어르신 68세. 제가 아는 분 중에 박순자 어르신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올해 68세이십니다. 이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 젊었을 때는 아침 7시만 되면 자동으로 화장실 갔어요. 신문 보면서 편하게 보고 나왔어요. 근데 60 넘으니까 화장실 가는 게 전쟁이에요. 앉아서 10분, 20분 힘주고 기다리고 그래도 안 나와요. 결국 약 먹어요. 약 먹으면 나오긴 하는데 배가 아프고 설사처럼 나와요. 그러면 또 며칠 안 나오고 이게 반복이에요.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공감되시는 분 많으실 겁니다. 왜 장 건강이 중요한가? 시니어 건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저는 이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잘 먹는 것, 잘 자는 것, 잘 싸는 것. 이 중에서 잘 싸는 것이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먹어도 안 나가면 결국 안 먹게 되거든요. 장이 막혀 있으면 먹어도 답답하고 배가 불러서 식욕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영양이 안 들어가고 근육이 빠지고 더 약해집니다. 악순환입니다. 반대로 매일 시원하게 배출이 되면 식욕도 생기고 영양도 잘 들어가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나이 들수록 배출이 건강의 시작입니다.
2부 올리브오일은 장 윤활유다. 올리브오일의 진짜 역할. 자, 그럼 이제 올리브오일 이야기를 해볼까요? 올리브오일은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역할이 딱 하나 있습니다. 장을 부드럽게 코팅해주는 윤활유. 이게 핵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문이 삐걱거리면 뭐 칠합니까? 기름칩니다. 자동차 엔진이 뻑뻑하면 엔진오일 넣습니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 들어서 말라가고 뻣뻣해진 장에 올리브오일이라는 윤활유를 넣어주는 겁니다. 올리브오일이 몸속에서 하는 일. 공복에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1단계 위에 도착. 위 점막을 얇게 코팅합니다. 2단계 소장으로 이동. 소장벽을 코팅하면서 내려갑니다. 3단계 대장 도착. 대장 벽 전체를 미끄럽게 만듭니다. 4단계 변과 만남. 딱딱한 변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5단계 자연스러운 배출. 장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힘 안 줘도 배출됩니다. 이게 올리브오일의 여행입니다. 실제 사례 김영수 어르신 72세. 김영수 어르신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올해 72세이십니다. 이분은 20년 넘게 변비약을 드셨어요. 약 없이는 45일 동안 화장실을 못 가셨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한 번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드시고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드세요. 2주만 해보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기름을 먹으라고?
근데 2주 후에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진짜 신기해요. 3일째부터 아침에 그냥 나와요. 힘도 안 줬어요. 변도 부드러워요. 예전에는 딱딱해서 고생했는데 지금은 술술 나와요. 변비약 안 먹은 지 일주일 넘었어요.
이분은 지금도 매일 아침 올리브오일 드십니다. 왜 변비약보다 좋은가? 많은 분들이 변비약을 오래 드십니다. 변비약은 어떻게 작동합니까? 장을 강제로 자극해서 설사처럼 나오게 만듭니다. 그래서 배가 아프고 급하게 나오고 다음날은 또 안 나옵니다. 약에 의존하게 됩니다. 반면에 올리브오일은 장 기능 자체를 살립니다. 강제로 자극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도와줍니다. 이게 차이입니다. 실제 사례 이미자 어르신 65세. 이미자 어르신은 변비 때문에 항상 배가 더부룩하셨어요.
밥 먹으면 배가 답답해요. 가스도 차고 트림도 나오고.
이분도 올리브오일 시작하셨습니다. 일주일 후,
배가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2주일 후,
아침마다 화장실 가요. 신기해요.
1개월 후
밥맛이 돌아왔어요. 배가 답답하지 않으니까 먹고 싶어지네요.
단순히 변비만 해결된 게 아니라 식욕도 돌아오고 삶의 질이 올라간 겁니다. 3부. 공복에 먹어야 하는 진짜 이유. 왜 꼭 공복이어야 하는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식사 후에 먹으면 안 되나요? 저녁에 먹으면 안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공복에 먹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프라이팬을 생각해 보세요. 상황 1. 마른 프라이팬. 기름 두르면 팬 전체에 골고루 펴집니다. 상황 2. 음식 있는 프라이팬. 기름 부으면 음식이랑 섞여버립니다. 장도 똑같습니다. 공복, 마른 프라이팬. 올리브오일이 장벽에 직접 닿습니다. 코팅 효과 극대화. 식후 음식 있는 프라이팬. 음식이랑 섞여서 그냥 소화됩니다. 코팅 효과 거의 없음. 이게 차이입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공복일 때 올리브오일을 먹으면 위가 비어 있어서 올리브오일이 위벽 전체를 코팅, 소화 방해 없이 소장까지 빠르게 이동, 장벽에 직접 접촉, 점막 보호 효과 극대화, 장 운동 자극, 연동 운동 시작, 이런 일들이 순차적으로 일어납니다. 반면에 식사 후에 먹으면 음식, 위산, 소화효소와 섞여서 그냥 지방으로 소화됩니다. 아침 공복이 최고인 이유. 그럼 언제가 제일 좋을까요? 아침 공복이 최고입니다. 왜냐하면 일밤새 위장이 비어 있습니다. 최소 810시간 공복 상태, 두장 운동이 활발해질 시간, 아침은 장이 깨어나는 시간. 3. 하루 종일 효과 지속. 아침에 코팅하면 하루 편함. 4. 습관 만들기 쉬움. 아침 루틴에 넣으면 잊어버리지 않음. 실제 사례, 최정희 어르신 69세. 최정희 어르신은 처음에 저녁에 드셨어요.
아침은 바쁘니까 저녁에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저녁에 2주 드셨는데 별 효과가 없으셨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한 번만 아침으로 바꿔보세요. 아침 공복으로 바꾸신 지 3일 만에 효과를 느끼셨습니다.
아, 이거 진짜 다르네요. 아침에 먹으니까 확실히 화장실 가고 싶어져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4부. 위 건강에도 좋다. 속쓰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아침 공복에 속이 쓰려요. 커피 마시면 속이 아파요. 신것 먹으면 바로 역류해요. 위염, 역류성 식도염 있어요. 왜 이럴까요? 나이 들면 위도 늙는다. 위에는 점막이 있습니다. 이게 위산으로부터 위벽을 보호해줘요. 근데 나이 들면 이 점막이 얇아집니다. 그래서 위산이 직접 위벽을 자극하고 그게 속쓰림입니다. 젊을 때 점막 두껍고 튼튼.
나이 든 점막 얇고 약함. 이게 문제입니다. 올리브오일의 위 보호 효과. 올리브오일을 공복에 먹으면 위 점막 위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상처에 연고 바르는 것처럼요. 그래서 위산이 직접 닿지 않고 음식이 부드럽게 내려가고 자극이 줄어듭니다. 실제 사례 정태호 어르신 67세. 정태호 어르신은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쓰리고 가슴이 답답해요. 밥 먹고 나면 위산이 올라와요.
위산 억제제를 드셨는데 약 먹으면 속은 편한데 소화가 안 됐대요. 그래서 올리브오일 시작하셨습니다. 일주일 후,
속쓰림이 좀 줄은 것 같아요.
2주일 후,
아침에 목 쓰린 게 거의 없어요.
1개월 후
위산 억제제 하루 한 알로 줄였어요. 예전엔 하루 두 알 먹었는데.
약을 끊은 건 아니지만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커피 마시는 분들에게 많은 분들이 커피를 좋아하십니다. 근데 공복에 커피 마시면 속이 쓰리죠. 올리브오일 먹고 30분 후에 커피 마시면 훨씬 편합니다. 왜냐하면 위가 이미 코팅되어 있으니까 커피가 직접 자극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 많습니다. 올리브오일 먹기 전에는 아침 커피 못 마셨어요. 지금은 올리브오일 먹고 커피 마셔요. 전혀 안 쓰려요. 5부 관절 염증에도 도움. 올리브오일의 숨은 효능. 이제 조금 더 깊은 이야기 해볼게요. 올리브오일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진통소염제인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작용을 합니다. 물론 약만큼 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먹으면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춰줍니다. 만성 염증이 문제다. 나이 들면 몸속에 만성 염증이 생깁니다. 무릎 관절염, 손가락 마디 통증, 허리 뻣뻣함, 어깨 결림, 이런 것들이 다 염증 때문입니다. 올리브오일은 이 염증을 조금씩 줄여줍니다. 실제 사례 김옥순 어르신 71세. 김옥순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이 있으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해요. 한 30분은 걸어야 풀려요.
이분이 올리브오일을 3주 정도 드셨는데
신기하게 아침에 무릎이 덜 뻣뻣해요. 일어나자마자 좀 더 편하게 걸어요.
완전히 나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히 차이를 느끼셨어요. 손가락 관절도 마찬가지. 나이 들면 손가락 마디가 아프죠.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굳어서 주먹을 못 쥡니다. 올리브오일 먹고 23주 지나면 이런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손가락이 좀 덜 굳어요. 아침에 주먹 쥐는 게 편해졌어요.
허리 통증도 줄어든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있으신 분들, 올리브오일이 허리를 완전히 낫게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염증이 줄어드니까 통증도 조금 줄어듭니다. 아침에 허리 펴는 게 좀 편해졌어요. 이런 이야기 많이 들립니다. 염증 수치 검사 결과 실제로 올리브오일 먹고 3개월 후 혈액 검사하면 CRP 염증 수치가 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하지만 염증을 낮추는 효과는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6부 어떻게 먹을 것인가 실전편. 올리브오일 고르는 법. 마트 가시면 올리브오일이 엄청 많죠. 어떤 걸 사야 할까요? 반드시 이것만 사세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왜 엑스트라 버진이어야 하나요? 엑스트라 버진은 첫 번째, 압착, 화학 처리 안함, 영양소 그대로, 올레오칸탈 풍부, 일반 올리브오일, 정제 과정 거침, 영양소 파괴됨, 효과 거의 없음, 차이가 큽니다. 좋은 올리브오일 구별법. 1. 색깔 확인. 진한 초록색 or 황금색, 투명하게 맑으면 의심. 2. 병 재질, 어두운 유리병 or 캔, 투명 플라스틱은 피하기. 3. 산도 확인. 0.8% 이하가 좋음. 라벨에 표시되어 있음. 4. 원산지 확인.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산이 좋음. 단일 원산지가 더 좋음. 얼마 먹을 것인가? 기본 용량. 티스푼 1개 밥 숟가락 반. 처음 시작하시면 티스푼 1개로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밥 숟가락 반 정도로 늘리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느끼함, 설사 가능, 과도한 칼로리, 적당히가 중요합니다. 언제, 어떻게 먹을까? 타이밍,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마시기. 선택사항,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30분 1시간 후 아침 식사. 먹는 방법. 방법 1. 그냥 마시기. 가장 효과적. 처음엔 느끼할 수 있음. 방법 2. 따뜻한 물에 타기. 느끼함 덜함. 효과는 비슷. 방법 3. 레몬즙 섞기. 상큼해서 먹기 좋음. 비타민C 보너스. 실제 루틴. 강수진 어르신 66세. 강수진 어르신의 아침 루틴을 소개합니다. 오전 6시 기상. 오전 6시 10분 물 한 컵 미지근한 물을 마신다. 오전 6시 15분 올리브오일 1큰술을 마십니다. 레몬즙 조금 섞어서 후루룩 마십니다. 오전 6시 20분에서 7시 신문을 봅니다. 오전 7시 화장실 신호가 와 화장실을 갑니다. 오전 7시 반 아침 식사를 합니다. 이 루틴을 6개월 넘게 하고 계십니다.
이제 습관이 돼서 안 먹으면 허전해요.
7부 시니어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TOP 10. 한 살 안 찌나요? 하루 한 숟가락 약 15분, 약 120칼로리입니다. 이 정도는 오히려 대사에 도움이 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다른 기름, 참기름, 들기름, 식용유 줄이고 올리브오일로 대체하세요. 추가로 먹으면 당연히 칼로리가 늘어납니다. 핵심 대체, 추가 아님. 이 느끼해서 못 먹겠어요. 처음엔 다들 그렇습니다. 해결책 1. 양 줄이기. 티스푼 반으로 시작. 2. 레몬즙 섞기. 상큼해서 먹기 좋음. 3. 따뜻한 물에 타기. 느끼함 반으로 줄음. 4. 빵에 찍어 먹기. 통밀빵에 찍어서. 5. 익숙해질 때까지 참기. 일주일이면 적응됨. 대부분 1, 2주면 익숙해집니다. 3. 언제 효과를 느낄 수 있나요? 개인차가 있습니다. 변비 개선, 3일에서 7일 안에 느낌. 속쓰림 감소, 1, 2주. 관절 통증, 3, 4주. 콜레스테롤, 2, 3개월 검사 필요. 급한 마음 버리고 꾸준히 하세요. 사사 평생 먹어도 되나요? 네, 문제 없습니다. 올리브오일은 약이 아니라 음식입니다. 지중해 사람들은 평생 매일 먹습니다. 단, 과하지 않게 적정량만 드세요. 5. 다른 기름이랑 섞어 먹어도 되나요? 가능은 합니다. 예를 들어 올리브오일 들기름, 올리브오일 아마씨유. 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올리브오일만 드세요. 효과 확인하고 나중에 추가하세요. 육약 먹는데 같이 먹어도 되나요? 대부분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혈액희석제, 와파린 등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올리브오일이 약 흡수를 도울 수 있습니다. 7. 당뇨약 먹는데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올리브오일은 혈당을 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당뇨 관리에 도움됩니다. 단 칼로리는 있으니 식단 전체를 조절하세요. 8. 저녁에 먹으면 안 되나요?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유, 저녁은 음식 먹은 상태, 장 코팅 효과 약함, 수면 중에는 장 운동 느림, 최고의 타이밍, 아침, 공복, 구비싼 올리브오일 사야 하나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엑스트라 버진인지 여부입니다. 가격은 1만 원대 3만 원대면 충분히 좋은 제품입니다. 너무 싼 건 의심하고 너무 비싼 것도 필요 없습니다. 실설사하면 어떡하죠? 양을 줄이세요. 올리브오일은 장 운동을 촉진하기 때문에 처음에 설사할 수 있습니다. 해결책, 양 절반으로 줄이기, 익숙해질 때까지 소량 유지, 점진적으로 늘리기.
대부분 1, 2주면 적응됩니다. 8부 주의사항과 부작용. 이런 분들은 조심하세요. 1. 담석증 있으신 분. 올리브오일은 담즙 분비를 촉진합니다. 담석이 있으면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의사와 상담 필수. 2. 설사 잦은 분. 이미 장이 예민하면 올리브오일이 설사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소량으로 테스트. 3. 췌장염 병력 있는 분. 고지방 식품이 췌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의사와 상담. 이런 증상 나타나면 중단. 심한 복통, 지속적인 설사, 알레르기 반응, 속쓰림 악화. 이런 경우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올바른 보관법. 1. 서늘하고 어두운 곳, 햇빛 피하기, 열 피하기, 이 뚜껑 꼭 닫기, 산화 방지, 세개봉 후 3개월 내 사용. 너무 오래 두면 산패. 4. 냉장 보관은 선택사항. 굳을 수 있지만 품질은 유지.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몸을 고치려고 합니다. 병원 가고, 약 먹고, 비싼 건강식품 사고, 물론 필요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막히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는 것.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돼도 병원 절반은 안 가도 됩니다. 올리브오일은 시작일 뿐, 올리브오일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올리브오일 먹으면 장이 편해지고 화장실 가는 게 편해지고 속도 편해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그러면 식욕도 생기고 활동도 하고 싶어지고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 실천이 답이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1단계 올리브오일 구매, 엑스트라 버진, 2단계 아침 루틴에 추가, 일어나서 물 올리브오일, 3단계 2주 실천, 변화 관찰, 4단계 습관 만들기, 평생 유지. 어렵지 않습니다. 마지막 당부. 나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나이 들 것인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나이 들려면 복잡한 게 아니라 단순한 것들을 꾸준히 하는 겁니다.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비싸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 정리. 1. 공복 올리브오일 장 윤활유. 2. 아침 공복이 최고 타이밍. 3. 엑스트라 버진만 선택. 4. 티스푼 1 밥 숟가락 반. 5. 2주만 해보세요. 6. 변비, 속쓰림, 관절에 도움. 7. 꾸준함이 답. 마무리 멘트. 여러분, 내일 아침 눈 뜨시면 물 한 잔 드시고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드셔보세요.
2주만, 딱 2주만 해보세요. 분명히 변화가 있을 겁니다. 건강은 거창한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이런 작은 실천에서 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